네, 안녕하세요. 이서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상징적인 표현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요. 이 상징적인 표현을 쓰는 이유는요, 이 상징적인 표현을 통해서 작가가 나타내고자 하는 말을 좀 더 적극적이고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상징적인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 지금부터 상징적인 표현에 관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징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상징이라는 거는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내는 거를 상징이라고 하거든요. 이 추상적인 거는 우리 눈에 보일까요? 보이지 않을까요? 추상적인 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내는 거, 구체적으로 우리 눈에 보이는 걸로 나타내는 거를 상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원관념이 생략된 형태거든요. 이 원관념이 뭘까요? 원관념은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 본래 지니고 있는 의미를 원관념이라고 하고, 보조관념은요, 원관념의 의미를 보조하는 거를 보조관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원관념이 생략된 게 바로 상징이에요. 상징은 자, 원관념이 생략되고 보조관념만으로 자, 원관념의 의미를 암시적으로 드러내주는 거를 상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최고 중요한 거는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을 자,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내는 거, 우리 눈에 잘 보이는 걸로 나타내는 거를 상징의 개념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징의 예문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상징의 구체적인 예문을 가지고 보면요. 전쟁 없는 세계를 꿈꾸며 저 푸른 하늘로 비둘기를 날립시다. 자, 여기 비둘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비둘기는 평화를, 보통 비둘기 하면은 평화라는 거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 문구에서는 전쟁 없는 세계. 자, 전쟁이 없는 거 뭐예요? 전쟁과 반대말 평화죠. 전쟁과 반대말이 평화죠. 그렇기 때문에 비둘기는 평화라는 거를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저기 별이 떴대요. 자, 별은 어떤 사람을 별이라 그럴까요? 굉장히 위대한 사람 또는 훌륭한 사람, 최고 권위자, 최고 지위자를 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별이 떴다. 자, 이거는 누구를 말할까요? 장군? 장군, 최고 높으신 분? 장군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문맥적인 의미를 보고도 유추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문맥적인 내용을 보고도 아, 이런 내용이겠구나. 자기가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상징의 종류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관습적인 상징, 그 다음에 개인적인 상징, 그 다음에 원형적인 상징. 자, 관습, 개인, 원형. 자, 여기 상징의 종류는 크게 이게 세 가지인데 관습, 개인, 자, 원형. 이거의 사전적인 의미를 알면은 대부분 거의 그거와 연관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가시거든요. 이 관습이라는 거는 뭘까요? 관습적이라는 거는 일상적으로 보편적으로 쓰이는 거를 관습이라고 하고요. 이 개인적인 상징은 뭐 개인적인 경험과 관련되는 거겠죠. 그리고 원형이라는 거는 조상 대대로 계속 내려오면서 보편성을 띠는 거를 원형이라고 해요. 자, 이게 상징의 종류. 자, 관습적 상징, 개인적 상징, 원형적 상징은 우리 시험 문제에서도 가끔 나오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은 사전을 한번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제 관습적인 상징, 대중적인 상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관습적인 상징. 자, 이거는 대중적이라는 거. 자, 요거. 자, 이것만 알아도 크게 무리가, 문제를 푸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는데요. 자, 오랜 시간 동안 동일한 문화에서 형성된 풍습이나 제도 속에서, 자, 뭐죠? 보편성을 띠는 거. 자, 보편성을 띠는 거. 이게 대중적인 거와 보편성 거의 비슷한 말이거든요. 자, 관습적 상징의 가장 중요한 핵심어는 보편성. 대중적이고 보편적이다. 자, 이거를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습적 상징의 예문 한번 볼까요? 관습적 상징의 예문, 성삼문의 시조인데요. 자, 이 성삼문의 시조인데, 자, 이 시조는 단종의 복위를 꾀하다가 뭐 처형되는 그런 장면을 드러나는 부분인데, 성삼문 씨는, 아니, 이거를 절명시라고 해요. 이거를 절명시라고 하는데, 아, 절명시가 뭐냐면은 죽기 직전에 쓴 시를 절명시라고 해요. 죽기 직전에 쓴 시를 절명시라고 하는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자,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송되어 있어. 자, 백설이 만건곤할제 독약청청하리라. 자, 여기서 독약청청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지조와 절개죠. 한 사람만을 계속 따르겠다라는 그런 지조와 절개를 의미하는데, 자, 이거 한번 볼게요. 고전시가에서 흔히 소나무는 지조와 절개를 상징한다. 이 낙락장송이 이게 소나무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낙락장송이 소나무를 의미하는 거고, 자, 이 독약청청은 끝까지 한 사람만 섬기겠다는 지조와 절개를 의미하는 거라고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죽기 직전에 쓴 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애절하고 그 다음에 한 임금만을 계속 섬기겠다는 지조와 절개가 잘 드러나는 작품이라는 거. 자, 그 정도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적상징. 개인적상징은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개인적인 경험과 관련된 거거든요. 자, 그 정도만 이해하고 계시면 되는데, 개인적상징, 뭐 창조적 상징이라고 하는데, 한 작품 안에서만 의미를 가지며 시인의 독창적인 체험에 의해 특별한 의미를 지닌 거, 독창적인 체험, 경험과 관련된다는 거. 자, 이거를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문을 한번 볼까요? 개인적 상징의 예문 한번 볼게요. 자, 이성부의 봄이라는 게 작품인데, 자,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자, 이게 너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요게 중요하거든요. 자, 어디 뻘밭, 자, 뻘밭 구석이거나 썩은 무릉덩이, 자, 썩은 무릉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다가 한눈 좀 팔고, 한눈 팔고 싸움도 한판 하고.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유신 정권 시대에 유신 정권 시대에 쓰여진 작품이거든요. 자, 지금, 자, 현재는 힘들지만 이 고난을 극복한 다음에 희망이 오리라는, 고난을 극복하면은 자, 희망이 오리라는 그런 마음으로 지은 작품이라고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온갖 더러움과 역경을 딛고 결국 찾아오리라는 민주와 자유. 민주와 자유는 이게 희망과 연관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개인적인 창조, 개인적인 경험과 관련된 거. 현재 이 사람의 현재 삶은 굉장히 희망이 없고 어렵지만, 굉장히 희망이 없고 고난과 시련이 가득하지만, 자, 이거를 지나면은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일이 생길 거라는 그런 희망을 나타내고 있는 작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원형적인 상징을 한번 볼까요? 원형적인 상징. 자, 인류 전체에 유사하거나 동일한 것이라고 인식하는 거를 자, 원형이라고 하거든요. 자, 원형이 동일한 형태로 반복되어 드러나면서 작품 속에서 보편성을 가진다. 이 원형적인 상징은 보편성과도 연관되는 건데, 보편성. 이 보편성하고 연관되는 건데, 우리 선조들이 아주 오랫동안 계속 반복되면서 일어나는 그런 보편성과 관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반복되면서 일어나는 거. 자, 이거를 보편성이라고 볼 수가 원형적 상징에서 말하는 보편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태양은 희망을 상징하고 붉은색은 피를 상징하는데, 이건 오랫동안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이죠. 자, 이거를 원형적인 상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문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자, 공무도화가인데, 자, 공무도화가 이거 고전시가죠. 고전시가는 이게 갈래가 굉장히 중요해요. 고전시가의 갈래. 이거를 꼭 모르시는 분들은 고전시가 갈래를 한번 순서대로 한번 차근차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공무도화가도 시험에 굉장히 좀 자주 나오는 부분인데요. 공무도화가 이게 전체적인 내용은 백수광부가 물에 빠져 죽으려고 하는데 그 부인이 와가지고 물에 빠져 죽지 말라고 많이 애원을 하거든요. 그런데도 그 남편은 결국 빠져 죽죠. 자, 그 내용이에요. 공무도화가가. 자, 니마 그 물을 건너지 마오. 자, 건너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근데 기어이 건너시다가 자, 물에 결국 빠져 죽었죠. 자, 그런데 그 임을 장차 어이할까. 자, 이거 원망하고 뭐 탄식하는 그런 어조가 나오죠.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자, 여기에서 물이 의미하는 거는 임에 대한 사랑, 또 임과의 이별, 자, 임과의 죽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공무도화가를 자세히 보면은, 자, 그 물을 건너지 마오. 자, 이거는 임에 대한 사랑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죠. 기어이 건너시다가 이거는 사랑을 의미하고, 이거는 이별을 의미하죠. 기어이 건너시다가 자, 물에 빠져 죽으니, 자, 이건 죽음을 의미하죠. 이건 죽음을 의미하고, 임을 장차 어이 할 거나, 죽은 임을 어떻게 할 거나, 자, 탄식하는, 하소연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원형적 상징에서 말하는 물은 우리 선조들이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 선조 때서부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쓰이는 그런 보편성을 지니고 있는 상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정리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의인과 화류에 대한 설명의 진술 내용인데요. 자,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는 게 의인법이고, 자, 화류법은 생명이 없는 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거를 화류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생물을 생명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를 화류법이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보면은 생명력이 있는 문제로 표현하는 거. 자, 생명력 있는 문제로 생명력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둘 다 의인과 화류. 자, 의인과 화류고요. 자, 사물의 의지를 가진 존재로 표현하는 거. 자, 의지를 가진 존재로 표현하는 거. 자, 이거는 의인법이죠. 그 다음에 대상의 인격을 부여하는 거. 이것도 의인법이라고. 자, 이렇게 이거는 쉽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유와 상징의 차이점.
자, 비유와 상징 차이점 한번 볼까요? 비유와 상징. 자, 원관념과 비유 먼저 볼게요. 비유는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1대1로 대응합니다. 자, 원관념 하나에 보조관념 하나. 자, 이렇게 1대1로 대응하는 거고, 작품 일부분의 시어나 일부분에서 시어나 시구에 사용되고, 그 다음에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에 유사성이 있다는 거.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에 유사성이 있는 거를 비유라고 하고요. 자, 이거 상징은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관계가 다대1. 자, 상징은 아까 뭐랬죠? 보조관념만으로, 상징은 이 보조관념 하나만으로도 성립이 된다는 거. 자, 이거 꼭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작품 전체에 반복적으로 사용된다는 거. 작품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상징, 보조관념 이거 하나만으로도 성립된다는 거, 이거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비유법을 쓰는 거거든요. 비유법. 어느 부분에 비유법이 쓰였나, 자, 이거를 찾아보는 거거든요. 자, 산절의 마당귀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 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자, 백석 시인의 여승인데 이 백석 시인 작품은 우리 시험에 진짜 많이 나와요. 시험에 가장 여승은 우리 교과서에 진짜 많이 실려 있고, 내가 참고로 수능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 시 작품과 관련된 거를 설명해 주자면, 뭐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시 작품이 있어요. 그거 꼭 보시고요. 그리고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시가 있거든요. 그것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이 두 작품은 수능에 아직 기출이 안 됐어요. 굉장히 의미 있고 재미있고 자, 그런 작품인데 아직 기출이 안 됐기 때문에 이 백석 시인은 진짜 공무원 시험에도 자주 나오고 수능에도 자주 나오는데 제가 말한 아까 두 작품은 아직 기출이 안 됐거든요. 그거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승은 우리 굉장히 많이 다룬 작품이에요. 한번 볼게요. 여기서 비유법을 찾아 쓰는 거거든요. 자, 산절의 마당귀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뭐뭐 같이 뭐뭐처럼 이게 쓰였죠. 자, 이거를 직유법이라고 합니다. 이거 직유법이 쓰였고요. 자, 이해인의 민들레 연가. 자, 민들레를 자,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거거든요. 시적으로 이 민들레를 소재로 해가지고 이해인 수녀가 민들레를 이렇게 소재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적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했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꽃씨만한 행복을 이마에 얹고, 꽃씨만한 행복을 이마에 얹고, 해에게 준 마음 후회 없어라. 후회가 없대요. 혼자서 생각하다 혼자서 별을 해다.
자, 땅에서 하늘에서 다시 피는 민들레. 땅에서 하늘에서 다시 피는 민들레. 자, 여기에서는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 쓰였을까요? 자, 여기에서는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후회하고 있죠. 후회가 없다. 뭐 다시 피는 민들레. 자, 이거는 의인법이 쓰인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해인 수녀가 지은 민들레 연가, 자, 민들레를 소재로 해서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윤동주의 아우의 인상화. 윤동주 시인도 우리 시 기출되는 진짜 많이 나오는 작가거든요. 윤동주 시인과 백석 시인은 진짜 한 해씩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자, 윤동주 시인의 아우의 인상화. 이걸 보기 전에 윤동주 시인 시 작품은 굉장히 알려진 작품이 많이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윤동주 시인 작품을 한 번씩, 교과서에 있는 작품 한 번씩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우의 인상화를 보면 붉은 이마에 싸늘한 달이 서리여 아우의 얼굴은 슬픈 그림이다. 자, 이건 뭐가 쓰였을까요? 여기에선 어떤 비유법? 아우의 얼굴은 슬픈 그림이다. 자, A는 B이다. 자, 이거를 뭐라고 그러죠? 이걸 은유법이라고 그러죠. 은유법이 자, 쓰였어요. 여기에선요. 자, 그 다음에 수능 기출문제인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 자, 표현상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거를 고르는 거, 맞는 거를 찾으라는 거죠. 문제를 꼼꼼하게 시험 문제 볼 때 시험 문제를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선지 있죠. 자, 선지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선지를 보면은 자, 비유와 상징을 통해 시상을 구체화하고 있다. 자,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를 한번 볼까요? 비유와 상징, 그리고 나와 있고 어조의 변화, 그리고 동일한 색채어를 반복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공감각적인 표현, 자, 화자에 관련된 거. 자, 이런 거를 이게 바로 5개의 선지로 자, 구성이 돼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작품에. 자, 문제는 표현상의 특징을 찾는 거였죠. 표현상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육사의 교목. 자, 이육사의 교목, 이게 쉽지가 않은 작품인데, 자, 교목이라는 거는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존재를 말을 하고, 강인성을 의미하거든요. 자, 이 이육사 시는 일제강점기 시대 때 활동한 시인이고, 그 다음에 이 교목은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이 작가가 이 시를 지을 때 직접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은 당연히 일본 정부에 잡혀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활동했던 작가들은 대부분 간접적으로 말을 돌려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바로 비유하고 상징하고 반어하고 역설 이런 표현법을 써가지고 이야기를 돌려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한국말을 잘 모르죠. 한국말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세히 읽어보지 않으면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때 일제강점기 때 표현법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게 됩니다. 자, 이육사의 교목도 그거의 한 가지인데요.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세월에 불타고 우뚝 남아서서 차라리 봄도 봄이 꽃피지 말아라. 자, 부정적인 의미가 나와 있죠. 이게 부정적인 의미가 나와 있고, 낡은 거미집 휘두르고 끝없는 꿈길에 혼자 설레이는 마음은 아예 뉘우침 아니라. 자, 이것도 부정적인 의미가 나와 있죠. 그리고 검은 그림자 쓸쓸하면 마침내 호수 속 깊이 거꾸러져 차마 바람도 흔들지 못해, 바람도 나의 강인한 마음을 흔들지 못한다. 그런 의미인데, 자, 여기서 말하라, 아니라, 못해라 다 이거 부정적인 표현이죠. 부정적인 표현, 강인한 의지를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부정적인 표현이 씀으로써 자신만의 강인성, 강인한 의지, 굳은 의지를 표현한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변하지 않는 이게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굳건하고 강인한 저항 의지. 이거 저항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항시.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석정의 들길에 서서, 자, 이것도 일제시대에 창작된 작품이거든요. 자, 들길에 서서. 자, 같이 볼게요. 자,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이, 이게 푸른 산을 흰 구름과 연관지어서 얘기하고 있죠. 내 머리 위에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대요. 내 머리 위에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대. 하늘을 향하고 살림처럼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그랬죠. 자, 두 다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젊은 산맥으로 삼고, 내가 지금 현재는 약하지만 이거를 젊은 산맥, 이걸 희망으로 삼고, 자, 부절이 움직인다는 둥근 지구를 밟았거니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냐. 자, 뼈에 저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다.
뼈에 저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은데 저문 들길에 서서 푸른 별을 바라보자. 푸른 별. 자, 푸른 별을 바라보는 거는 하늘 아래 사는 거룩한 나의 일과 이연이. 자, 이게 푸른 별이 상징하는 게 뭘까요? 자, 이것도 일제강점기 시대 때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니에요. 녹록한 상황이 아닌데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한 다음에는 푸른 별을 바라볼 수 있다 그랬죠. 푸른 별을 바라봄으로써 자신의 이상과 꿈을 실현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고난을 극복한 다음에 희망이 올 거라는 그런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신석정의 들길에 서서였습니다. 자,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을 찾는 거거든요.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 한번 볼까요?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은 뭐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자, 여기서 봄도 꽃피지 말아라. 여기서 봄이라는 상징적인 시어를 썼고요. 이육사의 교목에서. 그 다음에 여기 검은 그 호수 그 바람. 여기서 봄과 바람이 여기에서 상징적인 표현으로 쓰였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신석정의 들길에 서서, 자, 푸른 별. 자, 푸른 별이 중요한 포인트죠. 이게 푸른 별은 자신의 꿈, 자, 이상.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힘든 시기가 지나가면은 곧 밝은 세상이 올 거라는, 자신의 꿈을 실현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자, 이런 거를 이해하고 있다면은, 자, 그래서 표현상 특징 한번 볼게요. 자, 비유와 상징을 통해 시상을 구체화하고 있다. 자, 아까 비유적인 표현 나왔었죠. 자, 어조의 변화를 통해 시적인 긴장감을 높이고 있다. 여기서는 시적인 긴장감이 나오나요? 여기서 시적인 긴장감이 잘 드러나지 않았고요. 동일한 색채어도 이것도 거리가 멀죠. 색채어를 반복한다는 거, 뭐 정서를 고조시킨다. 그 다음에 공감각적인 표현. 자, 요거는 두 가지 이상의 시각과 청각, 뭐 촉각과 후각이 합쳐져서 공감각적인 표현, 두 가지 이상의 감정이 합쳐진 거를 공감각적인 표현이라고 하고요. 자, 이것도 거리가 멀죠. 그 다음에 화자에 관한 거. 자, 화자에 관한 거는 화자의 시선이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자, 이거는 거리가 멀겠죠. 그래서 답은 비유와 상징을 통해서 시상을 구체화하고 있다. 시간이 없을 때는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비유와 상징, 반어, 역설. 자, 요거 보고, 자, 이거를 표시해도 어느 정도 맞을 수 있는데, 일제강점기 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비유와 상징, 반어와 역설 이런 표현법을 써가지고 작품을 창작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